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벌써 10월이 왔는데요. 완연한 가을 날씨, 파란 하늘과 커피향이 정말 잘 어울리는 계절입니다. 소풍 가기에 딱 좋을 것 같은데 가족들 그리고 친구분들과 함께 나들이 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커서 건강관리 잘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건강과 행복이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 같네요. 한편 영웅님의 10월 달력을 보며 특별한 일정들이 예상되는데요. 10월 8일에 진행되는 TMA 시상식 일정 이외에도 다양한 추가 일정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영웅님의 특별한 일정과 관련된 내용 전해드릴 텐데요. 영웅님이 앞으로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새롭게 제작할 콘텐츠를 촬영한 장소로 보이는 유명 스튜디오 관련 내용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얼마 전 제 영상을 통해서 영웅님이 올렸던 인스타그램 속 카르페 디엠 관련 네온사인 관련 소식을 소개한 적이 있었죠. 당시 장소가 어디일까 팬들 사이에 궁금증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는데 저 역시 마치 명탐정이 된 것처럼 수많은 단서들을 연결하고 인터넷을 검색해서 결국 아주 특별한 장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곳은 영웅님이 서울 드라마 어워즈 수상소감 동영상을 촬영한 장소와 여러가지 연결이 되면서 아주 흥미로웠는데요. 우리 별빛님들도 영상 내용 보시고 앞으로 영웅님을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지 즐거운 상상의 나래 펼쳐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영웅님의 홍길동 같은 행보가 최근 팬들에게 크게 화제가 되었는데요. 뭐니뭐니 해도 그 시작은 뽀글머리로 깜짝 등장했던 인스타그램이었습니다. 이 사진이 공개된 이후 영웅님은 서울 동묘에 깜짝 등장하기도 하고 부산 버스킹에서 놀라운 라이브 무대를 선보여주기도 했으며 또한 결혼식 참석 등 다양한 개인 일정을 포함해 놀라운 행보들을 이어갔는데요. 팬들은 영웅님이 무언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다며 특별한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아닐까라는 예상을 했었죠. 결국 이러한 예상을 뒷받침할 수 있는 단서가 있을까 다양한 방법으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결국 한 유명 스튜디오와 관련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9월 19일 영웅님은 자신의 개인 인스타그램에 뽀글머리 사진 한 장을 올렸는데요. 많은 팬들은 영웅님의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깜짝 놀라며 그야말로 장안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손목의 팔찌도 유명한 명품 브랜드인 것 같다는 예상이 나오면서 저 역시 나이키와의 연결고리를 찾아 디자이너 버질 아블로에 대한 영상도 올렸던 기억이 나네요. 하지만 이 사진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영웅님 뒤편에 카르페 디엠이라고 써있는 네온사인이었는데요. 이 네온사인과 동일한 사진을 찾아서 영웅님이 촬영한 곳이 유명 스튜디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영웅님이 인스타그램 사진을 촬영한 장소는 스튜디오 발로라는 곳으로 예상되었는데요. 부지 면적이 1000평인 빈티지 스튜디오로 자체 보유한 촬영 소품도 3000점이나 있어서 광고 세트장이나 뮤직비디오 촬영장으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한편 영님 인스타그램 속 장소는 이곳 스튜디오의 대기실로 예상되었는데요. 카르페 디엠 네온사인과 여성 2명이 그려진 앤틱 그림이 배치된 모습이 영님이 촬영한 사진과 동일했습니다. 결국 영님이 올린 사진은 스튜디오 발로에서의 일정을 앞두고 대기실에서 있을 때 촬영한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한편 이곳 스튜디오는 영님이 서울 드라마 시상식의 수상소감 영상을 촬영한 장소로도 예상되었는데요. 빈티지 스튜디오를 배경으로 시계와 샹들리에가 동일한 위치에 배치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과연 영님은 이곳에서 무슨 작업을 했을지 궁금한데요. 다양한 가능성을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실제로 이곳은 그동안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를 비롯한 다양한 방송사의 프로그램을 촬영하기도 했으며 광고는 물론 아이돌 그룹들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한 장소로 유명한 곳인데요. 영님이 서울 드라마 어워즈 당시 수상소감 영상에서 입고 있었던 의상으로 추측을 해보면 뮤직비디오 등 화보 형식의 촬영을 하지 않았을까 예상되었습니다. 한편 인스타그램 속 영님의 헤어스타일과 서울 드라마 어워즈 수상소감 당시 영님의 헤어스타일이 조금 달라서 동일한 장소인 것은 맞지만 혹시 다른 날 촬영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뽀글 파마를 드라이하면 다양한 헤어스타일 연출도 가능하니 같은 날 촬영한 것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천의 얼굴, 천의 스타일로 변신하는 영님의 레전드급 카멜레온 매력을 보여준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영님이 촬영 전문 스튜디오에서 특별한 작업을 한 것으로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별빛님들은 영님이 이곳에서 무엇을 했을지 즐거운 상상을 하시며 향후 멋진 콘텐츠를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TS 샴푸 소식입니다. 영님의 TS 샴푸 광고 새로운 사진이 공개되었는데요. 흰 티셔츠에 검은 자켓을 입고 은은한 미소를 띤 영님의 모습, 흰 남방에 블랙 조끼와 블랙 상의를 받쳐 입은 영님의 안정적이고 편안해 보이는 미소가 자꾸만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팬분들은 멋지다, 반깐머리도 정말 잘 어울린다며 영님 외모에 대한 칭찬 세례가 이어졌습니다. 다음 뉴스는 유튜브 쇼츠 관련 소식입니다. 쇼츠 영상에 반가운 얼굴이 등장했는데요. 군대 가기 전 남겨둔 편지를 쓴 바로 영광씨였습니다. 영광씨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냐고 제작진이 묻자 영광씨는 담담하게 대답했죠. 건강하게 잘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몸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군대가 뭐 별것 있나요? 라며 자신있는 태도를 보이더니 갑자기 의기소침해지며 망설이는 듯 말을 잇지 못하고 입술을 꽉 깨물며 다짐하듯 말을 했는데요. 사랑했다라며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아래를 바라보며 아쉽게 마무리를 해주었는데요. 이때 화면 위쪽에 사랑했다라는 글자가 나오는데 역시 재치 넘치는 아이디어가 반짝였네요.
팬분들은 사랑했다고 고백하는 영광씨의 눈빛이 아련했다며 피곤한 금요일이었는데 이 영상을 보고 빵 터졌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영광씨 헤어스타일로도 잘생겼다고 느껴지니 정말 영님이 잘생긴 게 맞다는 의견도 주었고 영어 R을 활용한 귀여운 글자체를 보고 많이 웃었다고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지난 2020년 3월에 공개된 영님의 애절한 감정에 젖게 되는 배신자 무대 영상이 1200만 뷰를 달성했는데요. 당시 영님은 가장 중요한 무대로 볼 수 있는 결승전에서 정통 트로트곡을 선곡하는 승부수를 던져 화제가 되었던 곡입니다. 실제로 영님은 이날 자신만의 감성으로 배신자를 재해석하며 감동을 주었는데요. 특히 결승전 당일이 영님 아버지의 기일이라 그 감성이 더욱 깊고 진하게 다가왔던 곡이었죠. 특히 하이라이트에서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최고의 피날레 무대를 만들어 들을 때마다 감동으로 눈물 흘리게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은 곡입니다. 한편 영웅님의 애절한 홍랑 무대 영상도 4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영님 채널이 아닌 미스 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에서 영님은 아내의 마팀과 특별 합동 수업을 하면서 나만 아는 숨겨진 트로트 명곡인 숨투명을 공개하며 무명 시절부터 알고 있었던 민수현님의 곡인 홍랑을 선곡했는데요. 떠나간 님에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애절한 마음을 담아 호소하는 노랫말과 이와 대비되는 흥겨운 리듬이 인상적인 곡으로 영님은 이날 자신만의 높은 곡 이해도와 특유한 애절한 감성으로 멋진 무대를 꾸며내 찬사를 받았던 곡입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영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